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아, 양팀 선수들 벌써부터 빠르게 뛰어다닙니다.
아, 정말 긴장된 흐름에서 휘슬이 울렸죠.
마르첼로 브로조비치. 자, 페리시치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한 방 있는 알바로 모라타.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그리즈만이 전개합니다. 크로스바 맞고 다시 그라운드로 들어옵니다. 슈크리니아를 거쳐갑니다. 슬로바키아의 파이터 밀란 슈크리니아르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센터백으로서 모든 능력을 갖춘 최고의 수비수라고 봐요.
조기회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자, 코케에게 수비가 좀 붙어줘야 됩니다. 마테오 다르미안, 마르첼로 브로조비치. 크로아티아의 육각형 수비형 미드필더 브로조비치입니다.
네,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 중에 한 명이죠. 수비를 보...
슛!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모라타의 볼터치. 적절하게 라우타로 마르티네스가 받습니다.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잡아놓고 슛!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관중들을 놀라게 하는 동점골 기록합니다. 일 대 일로 맞선 상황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움직이는 다르미안. 자, 찬스입니다.
자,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박스 안쪽을 잘 지켜낸 골키퍼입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마르코스 요렌테. 주심이 길을 높이 쳐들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볼 회전시키는 코케. 사울의 터치. 사무엘 리누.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브로조비치. 적절하게 라우타로 마르티네스가 받습니다.
자, 슈팅까지.
포를란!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브로조비치. 덴젤 둠프리스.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자, 이런 거 하나하나가 이제 기회로 만들어지죠.
그렇습니다. 하나하나 조립을 잘해야죠.
앞서 나갈 수 있는 코너킥 기회입니다. 슈크리니아르 골키퍼 다이빙 캐치. 문 앞으로 연결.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마르코스 요렌테. 자, 마르첼로 브로조비치가 공 잡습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감독들의 눈빛도 좀 달라진 것 같고요. 선수들도 몇몇은 유니폼을 갈아입고 나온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유니폼도 새로 갈아입고 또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후반전에 임하는 것 같습니다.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네, 수비가 적절하게 끊었습니다. 반칙. 자, 프리킥 바로 찼습니다. 상대 허를 찔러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뭐 주심에 별다른 액션 없어도 공 정지시켜 놓으면 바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공 만집니다. 디마르코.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골키퍼를 보고 때린 것 같아요.
자, 부담스러운 선수 모라타 수비 제쳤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자, 크로스 가야죠.
자, 마르첼로 브로조비치가 공 잡습니다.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조기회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코케에게 수비가 좀 붙어줘야 됩니다. 코케 상대 압박이 있지만 볼을 지켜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활동량이 많은 중앙 미드필더로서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열렸죠? 슛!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반 페리시치. 자, 공을 소유하면서 서둘지 않고 상대 진영을 좀 흔들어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 뒤쪽에
결정적 기회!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공 처리합니다. 마르코스 요렌테.
어우, 걷어냈어요.
미키타리안 번뜩이는 움직임. 공격수가 아, 최종 수비수보다 앞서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공 잡는 사울. 코케인데요. 사울 움직입니다. 아, 패스 좋네요. 골킥이 선언됩니다. 다르미안 동료와 호흡을 맞춥니다. 페리시치의 크로스 들어갔어요. 하칸 찰하놀루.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빠른 타이밍에 과감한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진이 잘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어쨌든 멋진 득점입니다.
네, 얼리 크로스를 올릴 때 보통 수비진들이 당황을 많이 하거든요. 좋은 타이밍에서 크로스가 올라왔습니다.
자, 리플레이 장면인데요. 아, 정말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주 깔끔한 킥으로 마무리를 하네요.
마르첼로 브로조비치. 태클 트리피어. 주심 휘슬 불면서 프리킥 선언.
디마르코의 움직임. 팬들의 응원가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선수들 힘이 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안 보이던 힘까지 생길 만한 그런 팬들의 열성적인 supporting입니다.
이건 수비수가 칭찬받아야 돼요. 드리블하는 선수에게 압박을 적절하게 가해서 공을 내보냈습니다. 적절합니다. 트리피어, 브로조비치, 공 잡는 요렌테. 추가 시간 삼 분이 주어집니다. 덴젤 둠프리스가 받아줍니다. 공 넘겨받는 페리시치. 코켄데요. 그리즈만이에요. 슛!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잡아놓고 슛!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페리시치의 크로스 들어갔어요. 하칸 찰하놀루.